어제 고추 그 지지대 받고 나서 어제는 저 고추 줄을 쳤습니다. X자로 하고 난 뒤에 한번 줄을 쭉 쳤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양쪽으로 줄을 쳤는데 바람이 심하게 불면 이렇게 잡아주면 되니까 결속기로 이렇게 잡아주면 되거든요. 널찍하게 이렇게. 그러면 바람에 많이 흔들리지도 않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침에 나와 가지고 영양제 한번 또 뿌렸습니다. 영양제 이제 진딧물 한번 섞어 가지고, 그 다음에 락스, 락스도 그냥 한번 테스트로 그냥 소주 한, 한 컵 정도, 소주 한 컵 정도 섞어 가지고 이십 리터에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희석해서 아침에 뿌렸습니다. 어떤 그 유튜버가 <laughs> 락스가 고추 탄저병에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마 보신 분들이 거의 많을 겁니다. 아마 그 영상을. 일리는 있는 말씀이더라고요. 보니까, 들어보니까. 락스가 우리 음식 그 먹을 때 씻을 때도, 야채나 채소 같은 거 씻을 때도 락스를 이용하잖아요. 그게 바로 그 음식에 붙어 있는 균이라든지 이런 어떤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걸 아주 깨끗하게 그 청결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씻는 건데, 어떤 분들은 또 락스가 아이고 그거 그, 어? 먹는 음식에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너무 안 되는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참네. 먹는 음식에다가 씻을 때 먹는, 어? 넣는 걸 하지 말라고 하면 되나? 올해는 아마 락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내가 볼 때는. <laughs> 탄저병 때문에. 다른 것보다는 뭐 가장 무서운 게 고추에는 탄저병이잖아요. 그러니까 탄저병 때문이라도 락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것도 농부 마음이야. 농부 마음이, 마음에 뭐 원하는 대로 하는 거지 뭐. 누가 시키는 대로 하나, 시키, 시키는, 시켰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농부가 정보를 듣고 옳다 싶으면 해보는 거고, 아니다 싶으면 안 하는 거고, 그런 거지 뭐. 하라 해서 하나? 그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여하튼 그 모든 것은 본인이 결정해 가지고 본인이 어, 하는 겁니다. 선택을 본인이 하는 거니까. 벌써 저는 줄을 한 번, 두 번 쳤습니다. <laughs> 다른 분들은 한 번밖에 안 쳤을 건데 저는 두 번 쳤습니다. 요거 묶는 것도 요만했을 때 고추 딱 심고 요만했을 때 묶었거든요. 한 번 묶고 요만했을 때 또 두 번 묶고 또 두 번 묶고 나 그 다음에 이제 줄 치고 여기 네 번째네, 네 번째. <laughs> 네 번째, 네 번째 묶었습니다. 네 번째. 목요일 날인가 그때 남부지방은 비가 온다고 하니까 비 오면은 또 옥수수밭에 비료를, 옥수수, 여기 옥수수가 언덕 밑으로 있으니까 잘 크고 있죠. 어, 옥수수 밭에 비료를, 요소 비료를 조금 뿌려줘야 되겠다. 비 오기 전에 미리 뿌려주는 게 좋거든요. 그리고 뭐지, 그 호박 있는 이런 데도 좀 뿌려줄까 싶은데 호박에는 거름이 낫지 않나? 내가 호박은 안 키워봐서 모르는데 호박에는 거름이 나을 것 같은데 거름을 조금 사가지고 미리 뿌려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아이고, 이 아들 방아다리가. 고추가 현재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희 윗지방에 노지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고추 성장이 예, 지금 남부지방하고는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. 저는 여기 경남, 경남이니까, 경남 남해 쪽이니까 아무래도 이월, 어, 사월 이십일일 날 심었거든요. 조금 쌀쌀해도 심었, 심었는데 위쪽하고는 확실히 유튜브를 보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여하튼 관리 잘 하시고 분발하시고 또, 어, 뭐 각종 질병, 병 같은 거 오지 않도록 잘 예방해서 아주 단도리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축복합니다.